가만 있어 보자.
아침이라.
그렇긴 하죠.
<laughs> 아침이라 그래도 인순인데 뭐.
얘기하시다 보면 풀리실 <laughs>
<laughs> 고마워요.
경주에는 벌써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 나와주시고.
주말 따뜻한 날씨가
<laughs> 나 때문에 나온 거죠?
네.
예상되면서 주말을 하루 앞둔 오늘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
<laughs> 팝, 소울, 발라드, 힙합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가수, 파워풀한 가창력, 그 가창력에 버금가는 화려한 댄스, 힘들고 지친 세상 쉬어갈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가수, 그녀를 소개합니다. <laughs> 순이, 순이, 인순이.
아우, 느끼해. 아우, 느끼해. 아침부터 왜 이렇게 버터야. 왜 그래요, 지금.
<laughs> 원래 제가 <laughs> 원래 <laughs> 인순이 있을 때 뭐라고 더 설명을 더 해야 될까?
우리 있는 대로 그대로 해요. 네.
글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인순이는 영원한 인순이에요.
네.
목소리는 이상 없고요.
조금, 조금.
아, 공연 많아요?
근데 공연이 많은 것보다 작년에 그러니까 뮤지컬을 매해 계속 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거하고 애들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애들 노래가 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소리를.
아, 그럼 목이 좀 피곤해, 뮤지컬은.
그 소리가 엉켜가지고 나 죽겠어. 가다가 뚝, 뚝 떨어져요.
나이도 있으니까 이제 나도 나이 있으니까 이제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뮤지컬은 여음이 없잖아요.
<laughs>
그냥 아, 아, 이게 계속 버릇이 되나 봐.
목 조심하세요.
그러니까요. 요즘 신경
잠 많이 자고.
대단 많이 쓰고 있어요.
이 중에서 우산을 미는구나.
원래 이걸 밀었었는데 두 번째로 우산을 봄이니까.
아니, 좋아요. 아름다운 곡이 좋네요.
내 생각에 여기는 뭐 히트곡보단 곡이 이쁘고 좋은 게 더 나을 것 같아.
인순님의 여기까지 오셨는데 정말 이거 부탁드리면 안 됩니다.
아,
아침에 지금 10시밖에 안 됐는데 지금
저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노래를 그냥 생으로 해달라네.
아침에 라이브로 부르라는 데가 어딨어.
아, 근데요, 저희 방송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요. 저 혹시 중간에 삑사리 나거나 플랫되거나 뭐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그럼 청취자 여러분, 지금 10시 10분 20초 지나가고 있는데 이때 지금 잠에서 깬 지 몇 분 안 되신 분한테 <laughs> 지금 라이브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라이브는 어떤 음악을 해주실까요?
이제 봄이잖아요.
예, 예.
그 여러분들 봄에 봄비가 내리면 같이 우산을 쓸 수 있는 그런 멋진 분이 계신가요?
네. 예. 아,
위로해주고 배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사람.
제가 우산이 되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바로 그런 노래입니다.
<laughs> 아, 우산 듣겠습니다.
우산입니다.
눈물의 비가 내렸던 그날 그대가 건네주었던 우산 아무 말 없이 내 옆으로 와 그대가 씌워주었던 우산 외톨이가 아니라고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레인 어떤 비라도 어려움도 꼭 언젠가는 그칠 테죠. 스카이 푸른 하늘이 여기 있어요. 날 사랑하는 그대라는 우산 속에 푸른 하늘이 이젠 두렵지가 않아. 너무나 벅차서 눈물이 다 나는 이젠 그 우산을 들고 영원히 둘이서 나란히 걸어가. 레인 어떤 비라도 어려움도 꼭 언젠가는 그칠 테죠. 스카이 푸른 하늘이 여기 있어요. 날 사랑하는 그대라는 우산 속에 푸른 하늘이 스카이 푸른 하늘이 여기 있어요. 날 사랑하는 그대라는 우산 속에 푸르른 하늘이 푸르른 하늘이.
아. 아하하하. Brava, brava, bravissima. 오, 푸르른 하늘이.
네.
야, 새로 나온 앨범, 물론 신곡이니까 새로 나온 앨범이겠네요.
네, 작년 9월 말에 나왔어요.
9월에.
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저희는 이제 어린 친구들은 뭐 2, 3주, 3, 4주 하고 이제 들어가지만 저희는 이제 음반을 내면 한 1, 2년을 계속 이제 <laughs> 정답입니다.
예. 예. 아유, 아니죠. 1, 20년이라고 얘기하죠. <laughs> 예, 1, 20년.
네.
저 10월에 오는 멋지잖아요. 아직도 팔린대요.
아, 너무 좋잖아요. 그 노래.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우산도 비는 계속 2030년에도 비는 올 거니까 <laughs> 계속 팔 거.
예, 예. 네. 아, 그러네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이 노래가 좋은 거예요, 저는. 아까 들었을 때, 야, 이 노래는 참 그렇겠다.
아. <laughs>
참 너무 좋다. 그러면서 비 올 때는 늘 생각날 것 같아요.
네.
인순이 씨가 지금 불렀던 노래는 뭐 한 몇 곡, 한 1000곡 될까? 뭐 다 불렀죠. 트로트에서 뭐 저까지 다 장르를 통틀어서 다 그래서 그 중에서는 다 가장 인상에 남는 거위의 꿈도 물론 사람이 사랑을 많이 받았고 아버지라는 노래도 많이 사랑을 받았고 그렇잖아요.
아버지. 네. 지금도 많이 우셔요. 아버지라는 노래를 부르면.
예.
저도 그 노래를 부르면은 이 흔들리는 가슴을 이거 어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흔들림이 공감한다는 거예요, 듣는 사람이.
그러니까 예.
그게 아주 그 본인만 흔들리면 아무 실력이 없는 거야.
어머, 쟤 왜 저래? 이게 아니라 그냥 왜 저래 하기도 전에 먼저 당신이 흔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부르셨어요. 제가 그거 보고 이야 참 옆에서 보기엔 내가 늘 친하다는 게 영광스럽구나 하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번 더 나오실 약속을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언제든 불러주세요.
아, 정말이죠? 예.
아침에 노래하는 거죠, 또. <laughs>
<laughs> 다음엔 이중창 저랑 같이 한번 <laughs> 하시고, 자, 끝인사 한번 해주세요, 청취자 여러분께.
좋아요. 네. 네. 네, 청취자 여러분 오늘 만나 뵈서 너무너무 반갑고 유쾌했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 파이팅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사진.
네.
사진 한 장 찍을게요.
사진. 이렇게.
<clears throat>
배경. 하나, 하나, 둘, 셋.
네, 봄이 움트는 계절. 드디어 나무에도 거리에도 온 세상에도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 3월에도 매일매일 그대를 만난다는 심경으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리톤 김동규였습니다. 매일 그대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